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 여러분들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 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자들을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이스라엘 사람들은 과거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율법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온전한 예배인 번제, 먹고 사는 것을 감사하는 소제, 하나님과 사람의 평화를 회복하는 화목제, 하나님께 지은 죄를 용서받기 위한 속죄제, 하나님의 성물을 범하거나 금령을 어기거나 사람에게 지은 죄에 대한 배상의 속건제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고 이 제사들을 집례하는 사람이 레위지파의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지파 제사장들이 생겨나기 전 성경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제사장 멜기세덱이 있었음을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 이야기하고 이 멜기세덱과 관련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제사 직분의 변화가 생기면 율법에도 변화가 생겨야 하기 마련이라며 유다 지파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제사장 혈통에 대해 규정한 율법을 따라 제사장이 되시지 않고 썩지 않는 생명의 능력으로 제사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소망임을 이야기합니다. 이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전 다윗이 자신에게 맹세하셨던 내용을 그대로 이어가는데요. 시편 백십 편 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맹세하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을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다 하셨으니 그 뜻을 바꾸지 않으실 것입니다. 다윗에게 이런 하나님의 맹세가 언제 주어졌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진 않지만 다윗은 이 시편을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며 자신들을 완전히 구원할 메시아가 멜기세덱의 계열에 있다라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멜기세덱의 계열로 오셔서 주신 은혜 때문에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렸던 제사와 같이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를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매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사를 준비해야 할 수고를 감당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제사에 관한 율법에 대하여 본인이 친히 제물이 되심으로 레위지파 제사장들이 수도 없이 드렸던 제사와는 다른 단 한 번의 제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는 화목제물로 예수님께서 희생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셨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셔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위해 기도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예배의 규칙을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시키심으로 우리는 완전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더 잘 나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방법론에 달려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묵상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셨고 대제사장으로서 모든 제사를 단번에 드리신 아주 크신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어떤 방법론으로 하나님을 더 잘 섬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율법의 완성은 우리의 노력과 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기 원하고 더 묵상하기 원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